건강 증진을 위해 알로에 베라를 사용하는 방법. 알로에 베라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독소를 정화하며 혈액 순환을 개선한다. 이 글에서는 더 나은 건강을 위해 알로에 베라를 사용하는 방법에 관해 알아보자. 알로에 베라는 오랜 세월 동안 치료법으로 여겨온 식물이다. 오늘날에도 그 특별한 특성과 건강상 이점이 여전히 잘 알려져 있으므로 미용 및 개인 케어 제품에서 알로에 베라를 쉽게 찾아볼 수 있다. 또한 매일 알로에 베라를 식단에 추가하면 큰 혜택을 볼 수 있다. 실제로 알로에 베라는 열두 개의 비타민, 열아홉 개의 아미노산 및 스무 개의 무기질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식물이 면역체계를 강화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장내 세균총을 복원하고 소화 시스템을 정화할 수 있다. 건강 증진을 위해 알로에 베라를 사용하는 방법. 국소적으로 사용하려면 물로 헹구기만 하고 잎의 두꺼운 부분에 있는 작은 녹색 정맥을 제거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쓴맛이 나므로 알로에 베라를 소비할 계획이라면 이를 제거해야 한다. 일. 부은 다리. 아프거나 정맥류가 있는 다리에 알로에 베라를 바르면 부기와 통증이 상당히 줄어든다. 잎에서 젤을 추출한다. 몇 시간 동안 시원하게 한다. 발바닥에서 시작하여 위로 올라가면서 알로에 젤로 다리를 문지른다. 오 분 동안 그대로 둔 다음 초과분을 제거한다. 나머지는 다리에 말려준다. 필요한 경우 이를 반복한다. 이. 변비와 소화 불량. 만약 잘 먹지 않는다면 몸을 알칼리화해야 한다. 그리고 변비를 다루는 경우라면 알로에 베라가 약간의 완화 효과를 줄 수 있다. 알로에 베라 스무디는 훌륭한 옵션이며 시도해볼 레시피는 다음과 같다. 재료 오이 한 개 이백 그램 생강 일 슬래시 이 작은술 오 그램 알로에 베라 잎 세 개 파슬리 일 작은술 오 그램 짜낸 레몬 한 개 만드는 방법. 알로에 베라 잎에서 젤을 추출하고 오이 껍질을 벗긴다. 생강 그리고 파슬리와 함께 블렌더에 넣는다. 오 분 동안 갈아준다. 주스를 꺼내고 레몬즙을 첨가한다. 마지막으로 잘 저어서 먹는다. 삼. 구강 감염.
코르티코스테로이드 또는 면역계를 억제하는 다른 약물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구강 감염에 취약하다. 곰팡이 칸디다는 이것의 일반적인 범인이다. 천식 환자는 흡입기의 장기간 사용으로 인해 종종 이 문제를 경험한다. 이를 예방하려면 다음 단계를 수행하자. 알로에 베라 잎 한 개에서 젤을 추출한다. 이를 물 이분의 일 컵과 섞어준다. 하루에 한 번 구강 청정제로 이를 사용한다. 알로에 베라는 구강 궤양과 플라크에도 효과가 있다. 사. 여드름. 알로에 베라의 방부제 및 보습 성분은 특히 여드름이 있는 피부에 좋다. 순한 클렌저로 얼굴을 씻고 알로에 베라 잎을 세로로 반으로 자른 다음 젤로 덮인 면을 사용해 얼굴을 마사지한다. 바르고 나서 직사광선에 얼굴을 노출하지 말자. 그렇게 하면 실제로 여드름이 악화할 수 있다. 이 치료법은 피부 세포를 재생하지만 효과가 나타나려면 시간이 필요하므로 참을성을 가지자. 오. 알레르기. 알레르기로 인한 발진 및 기타 피부 문제의 경우 알로에 베라 팩이 도움이 될 수 있다. 이 압축 팩은 그 즉시 효과를 나타내 보인다. 또한 곤충 물림이나 화상에 사용해도 효과적이다. 알로에 베라 잎 두 개를 갈아준다. 이것을 면으로 싸서 영향을 받은 부위에 바른다. 육. 조기 노화. 탈수된 피부로 인한 주름과 햇빛에 너무 많이 노출된 피부는 알로에 베라로 치유할 수 있다. 알로에 베라 젤을 국소적으로 적용하면 콜라겐 생성이 유발되어 피부의 탄력성이 향상한다. 영향을 받은 부위에 젤을 직접 바르고 말려주자. 효과가 나타나려면 약 구십 일이 걸리므로 젤을 충분히 공급해 주어야 한다. 알로에 베라는 자연 상태에서 사용되는 한 특별한 생물 활성 특성이 있다. 시중에서는 일반적으로 첨가제가 포함된 알로에 베라를 판매하므로 집에 알로에 베라 화분을 한두 개는 두는 게 좋다. 그렇다면 이제 알로에 베라를 사용해보고 그 모든 이점을 즐겨보도록 하자.